박진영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등 선물 델타프로. 자, 일 등은 한번 펼쳐봐 주시죠. 자, 뒤쪽, 뒤, 뒤에 쪽이 오케이. 여기 이름 보이시죠? 자, 행운의 주인공
박진영.
예! 예! 자, 사진 촬영 같이, 매니저님 같이, 사진 촬영 같이. 자, 델타 프로의 주인공이 나왔습니다. 자, 행운의 주인공과 함께 사진 촬영 이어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아, 감사합니다.
됐나요? 네, 아이, 고맙습니다. 내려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네.